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기아타이거즈 편파 방송을 2015년부터 하고 있는 소대수캐스터입니다. 한승택 선수가 11월 20일 KT로 FA 이적을 하게 됐습니다. 4년 최대 10억 원의 계약을 맺었는데요. 계약금 2억, 연봉 6억, 인센티브 2억 원의 내용입니다. 한승택 선수를 영입하며 KT의 나도현 단장은 한승택은 강한 어깨를 바탕으로 좋은 도루 저지 능력을 갖췄고 1군 경험이 풍부한 선수다. 즉시 전력감으로 포수진을 강화하기 위해 영입했다고 밝혔습니다. KT의 포수진 상황을 보면요. 이번 스토브리그에 나온 FA 장성우 선수가 있고요. 장성우 선수는 89년생, 이제 35살이 되면서 한승택 선수의 영입은 포수진 depth 강화용 이런 영입으로 해석이 되는데요. KT 팀 내에는 조대현, 강현우라는 젊은 포수들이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한승택 선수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죠. 1994년생 31살의 포수입니다. 2013년 3라운드로 한화의 지명을 받았고 고졸 루키임에도 한화이글스 첫 시즌에 출전을 한 이력이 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에는 2014년도에 합류를 했는데요. 당시 이용규 선수가 FA 이적을 하면서 보상 선수로 기아 타이거즈에 오게 됩니다. 최근 들어 타이거즈 야구를 보기 시작한 분들에게는 잘 체감이 안 되는 사건이겠지만 10년 전에는 기아에서 뛰던 송은범, 이용규 선수가 각각 한화로 FA 이적을 했고 그 보상 선수로 임기영, 한승택 선수가 왔거든요. 이제 그 보상 선수 듀오가 모두 팀을 떠나게 됐습니다. 시간이 참 빠르다는 생각도 들고 한 문장으로는 좀 설명하기 묘한 감정이 드는 순간인 것 같습니다. FA 보상 선수로 지명되기 전 경찰청 입대를 앞두고 있던 한승택 선수는 군 전역 이후 2016 시즌이 되어 타이거즈 유니폼을 입고 1군 경기에 나서게 됩니다. 2016 시즌 당시 기아 타이거즈 포수진은 이홍구, 백용환, 이성우 선수가 돌아가며 나왔고 한승택 선수 역시 출전을 했습니다. 다만 이 4명의 포수들은 팬들의 마음을 잘 사로잡지는 못했고 어린 한승택 선수의 성장을 기대하던 분들도 많았던 것으로 저는 기억합니다. 사실 이 시즌 전부터도 기아 타이거즈 포수진의 문제를 회전문에 비유하며 팬들끼리 또 이 4명의 포수를 두고도 끊임없이 논쟁을 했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17 시즌에는 트레이드로 김민식 선수가 오며 주전 포수의 역할을 김민식 선수가 가져갔고 또 우승의 주역이 됩니다. 그 가운데 한승택 선수는 백업 포수로서 무난한 블로킹 률과 무난한 도루 저지를 보이며 또 우승에 기여를 하기도 했죠. 우승 직후인 18 시즌도 비슷한 경기수와 수비 이닝, 또 백업 포수의 역할을 또 담당했고요. 하지만 김민식 선수가 18 시즌에 기대에 못 미치는 경기력을 보이며 아쉬운 모습을 보였는데요. 19 시즌에는 한승택 선수가 조금 더 출전 기회를 부여받고 출전 경기 수도 많이 늘어나게 됩니다.
역할이 바뀌게 된 것이죠. 김민식 선수가 트레이드로 팀에 합류한 이후 기아의 포수 문제가 해결되는가라고 기대를 했는데 그렇지 못하게 되면서 기회를 부여받게 됩니다. 2021 시즌에는 두 선수가 엇비슷한 출전 기회를 부여받았고 사실 팀의 포수 문제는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그러던 와중 22 시즌이 되면서 박동원 선수가 팀에 합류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김민식 선수는 또 트레이드로 다시 SSG로 돌아갔고 한승택 선수는 박동원 선수 뒤를 이어 백업 포수의 역할을 또 부여받게 됩니다. 박동원 선수가 팀에 합류해 포수 포지션에 타이거즈 팬들이 만족을 느끼던 것도 단 1년뿐이었습니다. 모종의 사태가 발생하면서 박동원 선수가 LG로 FA 이적을 하게 되는데요. 그리고 맞이한 23시즌 팀은 한승택, 주효상 포수진으로 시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런데 경기력이 생각보다 좀 너무 안 좋았고 1대1 트레이드 류지혁 선수가 삼성으로 가고 삼성에서 뛰던 김태군 선수가 팀에 합류하게 됩니다. 또 이 가운데 한준수 선수가 새롭게 등장을 하고요. 이후에는 아시는 것처럼 김태군, 한준수 조합으로 주로 경기를 치러왔습니다. 제 생각에 기아 타이거즈 내에서 한승택 선수에게 가장 크게 찾아온 기회는 이 2023 시즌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한승택 선수가 KT로 이적을 했는데 기아의 10년간 포수 역사에 대해서 좀 길게 이야기했습니다. 사실 기아 타이거즈는 포수 포지션에 상당히 아쉬움을 많이 느끼던 포지션이었고 그 가운데 또 기대감을 부여받고 경기에 나섰던 포수였기 때문에 긴 설명이 필요했습니다. 제가 길게 설명한 10년의 시간 동안 한승택 선수는 기아에서 604경기를 뛰었고 수비 이닝도 3200이닝이 넘습니다. 그간 한승택 선수가 포수 마스크를 담당하느라 고생이 참 많았을 겁니다. 다만 기아에서 뛸 때 아쉬운 점이 있었다면 그것은 바로 타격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물론 포수 포지션이 수비가 우선이 되는 자리이긴 한데요. 준주전으로 나왔던 17 시즌부터 주로 출전 기회를 얻었던 22 시즌까지의 타격 성적을 보면 대부분 2할 초반대의 타율, OPS도 0.6대에 주로 머무르고 있고요. WRC 플러스로 따져봐도 가장 높을 때가 79였고 체감상은 다소 답답할 때가 많기는 했습니다. 그래도 떠나는 선수인데 한승택 선수와 기아 타이거즈 팬들이 가장 짜릿하게 기억하는 경기 또 추억을 해봐야겠죠. 2019 시즌 문학에서 펼쳐진 경기였습니다. 시즌 초반 4월 경기였고 당시 기아 타이거즈는 4대2로 뒤지고 있던 상황, 9회 초 2사 만루 상황이었습니다. 여기까지만 설명해도 기억나시는 분들, 직관 가셨던 분들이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무려 대타로 출전해서 김태훈 투수 상대로 극적인 역전 만루포를 때려내며 승리의 1등 공신이 되었던 날이 있었습니다. 많은 기아 팬들이 가장 한승택 선수를 사랑한 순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영상을 보러 온 KT 팬들을 위해서 한승택 선수의 사용 설명서를 남겨드리겠습니다. 폭투 포위를 막는 블로킹률은 꽤나 무난한 편입니다. 좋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대개는 0.4대 정도를 기대할 수 있고요. 체격이 작지만 수비 자체는 꽤나 안정적입니다. 도루 저지와 관련해서는 아주 강견은 아니지만 그래도 최소한의 1인분의 도루 저지는 보여준다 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타격은 1군 기록은 뛰어난 성적을 기록한 적은 없고요. 다만 25시즌에는 퓨처스에서 3할 7푼대 타격을 보여준 바가 있습니다. 제가 남기는 스토브리그 영상 댓글 중에 자꾸 슬퍼 보이는 영상만 올린다고 어느 분께서 그러셨는데 이번에도 또 헤어지는 영상을 이렇게 남기게 됐습니다. 한승택 선수가 기아 타이거즈에서 뛴 시간과 또 성적을 되돌아보니까 김민식 선수가 낫냐 한승택 선수가 낫냐 라는 이야기를 참 무수히도 많이 시청자들과 나눴던 기억이 저도 참 많이 떠올랐습니다. 지금은 기아 타이거즈의 베테랑 포수인 김태군, 또 타이거즈의 앞으로를 이끌어갈 한준수 포수 체제가 만들어져서 한승택 선수의 출전 기회가 많이 적어졌는데요. 수비를 책임질 수 있는 능력, 또한 1군 경험은 정말 풍부한 선수입니다. 저는 허도환 선수처럼 한승택 선수가 오랫동안 선수 생활을 이어갈 수 있는 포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FA 이적 또 2차 드래프트를 통해 익숙한 선수들이 떠나가는 이 스토브 리그는 참 춥기만 합니다. 특히나 기아 타이거즈에는 반가운 소식이 하나도 들리지 않고 있어 요즘은 더욱 쓸쓸하기만 한데요. 반가운 소식이 좀 빨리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한승택 선수 영상이긴 합니다만 최형우 선수에게 영입 제안들이 타 구단에서 들어온다고 하는데 진짜 좀 잘 이제는 프런트에서 마무리를 지어줄 거라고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스토브리그 영상 계속해서 올릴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댓글 그리고 하이프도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